초기 자본이 들어가지 않, 않겠습니까, 창업은? 이 부분에서 이제 조금 얘기가 돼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.
음.
직접 넘어왔어요.
가장 중요한 순간이에요.
아, 그렇죠.
저희가 일 인 맞춤 창업, 실비 창업이 주라서.
실비 창업이면
아.
네.
매운 거예요?
일, <laughs> 내가 천만 원이 있는데 이걸 할, 하고 싶다 하면 거기에 맞춰서 맞춤 창업을 해드리고 있어요.
어?
저 천만 원 있어요.
어? <laughs>
진짜로.
오빠 해!
아니, 와, 엄청난 메리트인 거 아니에요?
어?
네, 매장 컨디션에 따라 다른데, 매장에 만약에 이제 그 기-, 기본적으로 뭐 튀김기나 이런 게 있고 하면, 예, 그
네.
어.
어, 그러면 대표님 뭐 의외에 들어가는 비용이 있어요?
뭐 로열티 이런 거 있잖아요.
로열티부터 한 여덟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.
네.
저희는 아예 안 받습니다. 아예 안 받습니다.
오? 어?
아, 로열티가 없어요.
예, 지금 오픈하신 분들은 아예 안 받고, 어, 한 삼백 호점까지 갈 때는 안 받을 걸로.
그럼 만약에 매장에 아무것도 없어요. 뭐 간판도 없고 뭐도 없고 튀김기도 없고 그냥 텅텅 비어 있어요. 그러면 얼마예요?
텅 빈 매장에 들어갔을 때는 집기류, 시설, 뭐 외부 공-, 공사까지 다 포함해서 한 사천오백이면 다 끝납니다.
그래도 오천 언더네요.
천오백.
열 평 기준에서.
그러면
열 평 기준?
예, 전혀 저희가 오픈 비용에서 마진을 아예 안 남겨요.
아,
예, 그래서 저희는 그냥 교육비 삼백만 받고 나머지는 다 프리하게 다 풀어드리고.
이게 매월 삼백이에요?
아니죠, 한 번.
오, 그래?
<laughs> 다 이게 홀린다니까요, 진짜.
팜플렛은 없, 없어요?
아, 저희는 펌프시 필요 없습니다.
어, 그래요?
예, 저희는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지인 창업이에요.
지인 창업?
예, 뭐 고모가 하다가 조카한테 소개해서 하고, 내가 하다가 친구한테 소개하고, 선배한테 소개해서, 요게, 예, 그게 거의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
응? 좋아서?
그래서.